야, 멧돼지가 누구야?
어? 뭐야?
나무에 자던 사람.
어?
왜?
이거.
공.
아, 공이구나.
<laughs> 돼지.
아, 뭐, 어디서까지, 어?
돼지. 요거다!
어, 있다!
요거다!
찾아!
찾았다! 기가 막혔다, 여러분들.
좋았다.
깔끔했다. 아이고, 이거 좀 꺼야 되겠다.
어? 에어컨 틀어줄까?
나는 괜찮은데?
아, 그럼 됐어. 난 안 더워.
농부 아이엇은 밀 관리자로서 그 자부심이 대단합니다. 쇠스랑, 건초더미, 0에서 1 데미지,
뭐야?
무기, 쇠고랑 아니고 쇠스랑. <laughs> 쇠스랑, 어딨어, 무기?
저 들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면 저 요거 거미.
뱅글뱅글뱅글뱅글.
왜 <laughs> 짜증 내지 마.
<laughs> 뭐야. 아, 굴릴 수 있다. 아, 쇠고랑, 쇠스랑.
오,
농작물에 물을 주고 약간의 정성도 더하면, 오.
오, 오, 오. 열매가 나나 보다. 계속 물 주면 되겠네.
요거.
농업의 신이 되자.
뜨릉. 농사지러 갑니다, 여러분들. 아이고.
여기 별로 안 넓네.
이 다음이 많지, 이제.
아,
수목 관리원, 아완, 그 다음에 소, 가짜소. <laughs> 가짜, 너냐? 가짜소가 있, 찾았다.
오!
뭔데 너 가짜소? 아, 감정이 없대. 안 움직인다, 얘가.
아, 아, 아.
얘가 움직이질 않아. 여기는 빨리 찾을 수 있겠다. 좁아가지고.
글쎄.
아, 뉴턴의 머리 위에서 사과나무.
어? 어, 여기 있다! 아니네, 치고 있는 사람 엄청 많네?
사과를 떨어뜨리면 머리에 맞는 애가 있을 거야. 그게 바로 뉴턴이지. 없어. 남의 농사만 도와. 너다! 아니네. 뭐 사과가 이렇게 많아? 뉴턴님. 빨리 여기다 얘. 아이고!
어?
<laughs> 뉴턴 찾았다. <laughs>
만유인력의 법칙.
뉴턴. 일단 이 도끼 얘 좀 찾을 거. 여기 있다.
아와?
아완. 원주민 영혼과 접신했대. 아, 여기.
아.
<laughs> 아, 해리의 말에 의하면 보이지 않는 가축도 가축이래요.
어?
그러니까 농장에 가축이 없는 곳을 찾는 거지, 아닌가?
얘인가?
아, 약간 박사님 옷 같이 생긴 안경 낀 박사님 옷.
아니네. 없는데?
안 보이는 생선? 상한 생선은 손님을 내쫓고 있대. 여기 손님 많잖아. 근데
파리가 날리는 곳이
손님이
어디 있을까?
여기 박사!
어?
박사 찾았다. 해리. 손님이 없대.
저게 저건가?
닭은 왜 이렇게 서 있어? 손님이 없다는데? 맨 위쪽 목장. 이 친구
찾았지롱.
꼬잉.
꼬꼬 또 있다.
아니, 꼬꼬가 문제가 아니고, 아, 요 꼬꼬.
꼬꼬 오자. 여기 꼬꼬.
치킨 척은 멀리 나오지 못했지만 그래도 자유의, 그러니까 여기 요
치킨척. 자유의 몸. 넌 자유의 몸이 아니야.
닭농장 근처에서 멀리 못 나온 닭을 찾으면 돼. 아니, 한 발 늦은 거 아니야.
넌
같이 찾았는데 15초 늦었을 뿐이야. 영상이 15초 늦었을 뿐이야.
여기 있을까?
거북이도 있는데 닭은, 일단
치킨척.
니들은 건초더미 안에 숨어 있지 않지만 건초더미처럼 긴 여긴가?
치킨 먹고 싶어.
건초더미는 아닌데 건초더미
건초 더미처럼 누워있다는 뜻인가?
얘다. 아니네. 나 여기 근처에 있는 거 아니야?
오! 오! 여기 있다!
어디? 아니야. 얘다, 얘.
아니구나.
찾았다. 그 다음에 허수아비. 모자 쓴 허수아비는 매우 거만합니다. 밀만 선호하고 자신이 있는 구역만 물을 주기 원하며.
밀을 다 자랐을 때다.
아, 일단 밀을 찾아야 돼.
밀, 물 줘야 돼.
여기서 밀을 찾아야 돼.
이게 밀이니?
밀과 보리가 자란다.
잘한다.
밀과 보리가 자란다.
잘한다. 생선 가게 근처에 있대.
밀과 보리가 자라는 것은 생선 가게? 가게가 어딨어 근데?
근데 생선이 어딨어?
가게가 있어야 생선을.
여긴 가게인데.
여기 생선.
어!
생선 가게.
밀 밀어봐, 이거.
손님을 네.
아니, 이거 밀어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역시.
좋아, 좋아.
역시 나야.
일단 밀과 보리가 자란다.
잘한다. 밀과 보리가 잘한다. 뭐가 밀인지는 나도 몰라요. 다 키워, 다 키워, 빨리.
아, 밀만 자신이 있는 구역만 물을 주기.
이게 밀이지 않을까? 그래, 그게 밀일 것 같아.
너무 많은데.
오이? 오이?
오이? 아닌가 보구나.
물은 어디서 줘?
너의 클릭에서.
물탱크가 어디 없나?
이거 물탱크 아니야?
여기 물을 길러 가야 되나? 땅이 말랐어.
빨리 다 키워버려.
다 컸어, 여기는.
그럼 요 밑에 설마 이거 동그라미?
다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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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가, 나타났다!
아니야, 오리야.
아, 모자 쓴 허수아비.
아닌데? 허수아비야.
너냐? 아니, 좀 더 큰 허수아비. 아, 손가락 아파! 아, 얘 아니야.
얘다!
더 큰 모자.
아, 제빵사 모자.
얘도 아니야.
어디 있어?
여기다! 물을 줘. 그렇지!
오! 이제 꼬꼬만 찾으면 된다.
그렇지.
치킨척.
아, 어서오세요. 아, 소리.
아, 그래요?
게임 소리가 정신사납.
소리 좀만 더 줄일까?
아니, 사운드가 정신사납다고. <laughs> 시끄러운 게 아니고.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요, 백비트.
치킨 먹고 싶어.
닭이 탈출을 했는데, 요 근처거든요?
닭 잡아 먹자.
탈출했는데, 가까이 있다는 소리야.
뭔가 잘 치워봐. 어?
아, 요 근처에.
설마 요 위에 있는 치킨.
와. 아니야, 눌러봤는데 아니야.
내가 어서오세요라 했어? 어, 여기 있다!
여기, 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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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찾았다!
오케이.
예!
사막.
또 오신 분들을 위해 할 수도 있지.
아, 그래요? 내가? 고맙다고 해야 되는데 어서오세요로 했나봐. 야, 너무 넓다, 이거.
아, 끔찍하다.
빠비양은 축제로 돌아가고 싶합니다. 근데 표지판이 도와주질 않는군요.
여기가 축제인가?
족장 토토는 1분 전부터 서 있었습니다. 누워있는데? 일단 여기 마을에 있는 사람 찾자. 구조신호 아니고 뿔 하나로는 안 됩니다.
여기 뼈다구 있어. 아, 뼈다구 없구나.
물을 너무 많이 주지 마세요.
안경.
세 마리의 독수리가 먹어치우지 않은 것은 안경뿐입니다. 음악이 시작되기를 기다리고 있어도 춤은 마음속으로만 출 것입니다.
우리.
그럼 여기 근처에
여기서부터 시작인가?
마을에 약간 비트를 마음속으로만 타고 있는 친구가
어떻게 알아? 이 여자인가?
마을에 있대?
몰라. 바로 전설의 그 오아시스인가 보다. 오아시스.
오아시스.
야, 너, 야.
오아시스. 이게 제일 줄인 거야?
야, 너무 넓잖아. 이거 인디안, 인디안. 여기 뭐 있을 것 같다, 인디안.
여기 축제인가? 이거 그럼 족장 추추.
족장.
이 족장인갑다.
이거 찾았다, 족장 토토.
토토구나. <laughs> 아, 내가 성을 바꿔버렸네.
추추 말고. 토토. 여기에 뭔가 있겠지?
이거 하나 있을 것 같아.
<laughs>
여러분, 진정하세요.
사막에서 바늘 찾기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들.
천천히 해, 천천히. 나 어지러워.
오아시스 찾았다, 오아시스.
어!
아까 오아시스 뭐 있었지? 오아시스 보물. 동굴을 막고 있는 거대한 돌을 옮기려면 다른 주문이 필요할 것 같군.
요건가? 이 돌. 거대한 주문이 필요하다는데.
열려라 참깨. 이 오아시스가 아닌가?
매직키드 마술이.
다른 물이 또 있나? 여기 왠지 노래를 할 것 같은 독수리?
어? 독수리 여기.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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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얘 독수리.
채광소. 여기 채광소였어, 채광소. 이 독수리 아닌가 봐.
그럼 이 주변의 모든 것을 했으니까 독수리는 혼자 있는 게 분명해.
아, 눈 따가워. <laughs> 오아시스가 딴 데 있나 봐, 그럼. 에이, 뭐 얘네들 뭐 하는 애들이야?
텐트 좀 다 열어봐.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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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오, 구급상자?
아, 더워. <laughs> 더워. 오아시스, 그게 오아시스인지를 모르겠어. 아까 그 물은 물이었는데 물이 있으면 다 오아시스겠지, 그지?
천천히 가, 천천히.
여기, 여기 오아시스, 오아시스.
이건가? 이 돌이 아까 그 막고 있다는 돌인가?
어떻게 해야 되지?
아까 독수리 왼쪽에 있대.
아까 독수리, 아까? 아까?
왼쪽에?
뼈!
헉! 역시 사막. 모든 것을 다 먹어 치우셨다.
이런 거 열면 정갈 나오지 않을까? 흰등 정갈.
지하로 숨지 않는다는데.
아, 밖에 있나 보다. <laughs> 더하네. 더했다. 아까 왼쪽, 차 지나간다.
밑에? 뭐야? 오른쪽에, 오른쪽으로 왔어. 우리 오른쪽 밑으로 왔어.
뭐야, 여기 또.
이 아저씨 설마? 축제에서.
뭐야, 물병!
뭐야?
<laughs> 물병 찾았다!
여러분, 길을 잃었어요. 미안해요, 여러분. 잠시만. 지금의 밑에. 오, 여기 뭐 있어?
아, 좀 천천히 가보라니까 확확 가지 말고.
아무것도 없잖아. 여기가 제일 오른쪽 밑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왼쪽으로 가다 보면 뭐가 있다고?
해.
독수리가 있다고? 요거!
여기다!
찾았다. 와!
오.
오, 독수리.
오, 잘 찾은 게 아니고, 뽀록이지, 뽀록.
오, 독수리. 독수. 정갈! <laughs>
정갈은 다른 하얀 정갈한테 쌓여있다 그랬어.
아, 다시 오아시스로 가자. 오아시스로. 아, 여기에
오아시스 두 갠데?
여기 뭐가 있지 않을까?
해파리가 나왔어. 해파리 아니야, 저거?
몰라. 뭐야, 여기다. 이게 여기 뭐 노래한다. 이게 노래 뭐?
어? 축제에서 빠져나온 사람이야.
음악이 시작되기 기다리고 있어. 그러니까 머리에 그 세수할 때 쓰는, 여자들 세수할 때 쓰는 그거.
끈 두 개 있어.
여기 근처에 있을 텐데. 여기 기다린다, 얘네들. 여기 노래 안 나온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걔네들 후드티 아니야. 후드 끈이 두 개짜리인 옷을 입고 있어.
후드. 여기 노래 안 나오는데.
얘 왠지.
여기, 아, 얘다. 얘 안 움직인다, 중간에.
어!
<laughs> 어?
자식 시크한 척하네.
뭐야? 아, 노래 누르고 해야 돼.
맞는데?
노래를 누르고 해야 되네.
그치?
아, 미안해, 왜.
천천히 좀 해.
아, 일단 전체적인 그림을 먼저 이렇게 슉슉 찾은 다음에 이제 하는 거지.
그래.
사람 많이 여기.
선인장이
사막 외곽 어딘가? 외곽.
다 눌러야 막 모자가 튀어나오던가 하진 않겠지?
외곽. 아니야. 모자 쓴 선인장.
선인장. 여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오, 외곽, 외곽. 외곽. 이거 <laughs> 식물은 도대체 어디서 찾으라는 거야? 일단 물을 주는 곳에 있네. 물을 주는 곳에. 그지? 저번에 여기에 농사 짓는 곳 있었거든요?
이제 조금 보여? 여기에 뭔데?
찾았지.
바로 찾았네?
그렇지. 식물.
이열.
아, 이제 오아시스.
이제 반은 찾았다.
이걸 찾아야 되는데.
오아시스.
일단 다시 오아시스로 가자. 아까 그 노래, 저기, 여기 오아시스.
얘보다 더 큰 게 있긴, 이건가?
돌.
어?
열려라, 참깨!
그 돌 아니야?
더 거대한 돌이 있나?
돌을
오아시스.
예.
바로 전설의 그 오아시스. 보물 사냥꾼 양반. 다른 주문이 필요한 것 같군.
여기 아닌가 봐.
이게 오아시스가 아닌가? 그런가?
아까 오른쪽에도 큰 물이 있었는데. 독수리 3마리.
독수리?
독수리 3마리가 먹고 안경 하나 남겼대.
여긴 뭐야? 아니, 너무 의미를 줄 필요는 없어. 이 게임은 의미 없는 게 더 많아. 그럼 구조신호 보내고 있는 사람도 있다 그랬는데. 구조신호. 빠비앙, 표지판.
어?
그럼 어디 이렇게, 어디.
SOS!
오, SOS!
얘인가? 얘 여기 안에 있나?
돌을 차가 퍼져가지고 이렇게 타고 가다가 여기서 SOS를 <laughs> 누르고 여기 올라왔던 여기 돌 뒤에 돌 치워!
저 위에까지 갔나봐.
찾았다.
찾았다.
에릭.
좋았다. 내가 에릭을 구했다.
그러면 축제, 여기 뭐야?
축제 왼쪽에 있었는데?
아, 여기 뭐야? 여기 막 관역이 막 지나다니네? 여기 있을 만한 게 있나?
약간
선인장 숲.
선인장숲 왼쪽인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일단은 축제 현장으로. 여기서 그러니까 축제인데
여기가 축제겠지? 너무 멀리 떨어져서
빠비앙은 축제를 가고 싶은데 표지판이 없대. 그러니까 여기 근처에 표지판이 잘못된 곳을 찾아야 되는 거지. 표지판. 표지판.
왼쪽 맞는데?
아, 저 자꾸 저 X 보면 누르고 표지판.
아, 맞는데?
표지판.
뭐야?
여기 화살표. 여기 찾았다! 빠비앙, 여기 바보 같은 놈. 여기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어. 표지판 사이에서. <laughs> 바보 같은 놈. <laughs> 불쌍해.
끌어다 줘라. 이렇게 drag and drop 해가지고.
아, 이거 화살표 돌려주고 싶다. <laughs> 바보 아니야. <laughs> 그다음
하필 그 많은 데서.
왔다 다시 가나? 궁금하다.
<laughs> 간다. 왼쪽 봤어.
아니야.
아닌데 그냥 헤매고 있어.
안 가나? 간다. <laughs> 어쩔 수 없지. 운명이지.
아, 그 다음에 독수리.
여기 선인장 숲 찾았다. <laughs> 여기서 뭐였지?
아, 선인장 숲, 그렇지. 선인장 숲에 요 파충류. 야, 위장이 잘 돼 있다는데 어떻게 찾냐? 파충류를. 어디 붙어있어. 벽에 여기 붙어있어. 왼쪽에 붙어있다는 거거든.
그냥 막 눌러야지 뭐.
아, 요거! 그러니까 선인장 같이 생긴.
아이고, 아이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이야, 내가 1초 안에 찾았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새끼 전갈들에게 둘러싸여 있어. <laughs> 표지판이 잘못했대. 그러니까 표지판을 왜 누가 거꾸로 돌려놨대?
못했어.
독수리.
아니야, 독수리.
우와.
끝났어, 독수리.
안경 찾아야 돼, 안경.
아, 맞아. 그 독수리 3마리가 있어야 되는데?
뭐라고 돼 있지? 세 마리 독수리. 세 마리 독수리. 세 마리 독수리.
SS 너무 웃기다.
독수리 세 마리.
여기 독수리가 있긴 한데 여기도 오아시스 있는데.
뭔가 여기 오아시스인데. 여기 뭔가 돌이 움직인 흔적이.
어? 왼쪽으로 밀어봐.
아니야, 그런 게 없어.
아까 밀었잖아. 문 열었잖아.
그건 되는 애. 요거 돌?
이렇게 막 해봐.
산신령님!
도끼를 안 던져서 안 나와.
사람 죽어 있는데 여기.
헉! 그럼 그쪽에 안경 있는 거 아니야?
독수리 세 마리. 이렇게 내려가서 보고 왼쪽으로 이동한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고. <laughs> 다 뒤져보는 수밖에 없다 이제. 오아시스. 여기 뭐냐?
뭐야, 여기 처음 왔다. 이쪽에 뭐가 있을 것 같아.
아까 여기 물병 찾았잖아 우리.
아, 그래?
오, 양탄자, 양탄자.
어?
알라딘, 알라딘.
저 어떻게 찾아?
<laughs> 지나가다가 찾는 거지. 뭐야, 자동차 나왔어.
윙윙.
전갈하고 안경을 독수리 세 마리를 찾아야 되는데, 전갈하고 왠지 여기 뭐가 전갈을 하단에서 봤다고?
왼쪽?
하단에서 독수리 세 마리하고 전갈.
아까 전갈 한 마리는 보긴 했는데 쌓여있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새끼 전갈들한테 둘러싸여 있대.
어?
독수리.
아닌가? 독수리 세 마리인데?
오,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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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떨어진다. 아,
힌트 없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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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전갈!
여기 전갈 엄청 많아.
어! 여긴가 봐!
전갈 엄청 많은데? 근데 얘는 구멍이 없다 그랬거든요, 여러분들? 얘는 밖에 있다 그랬거든? 절대 지하로 숨지 않아.
그러면 이 통나무 안에 있을 수도 있지.
아! <laughs> 치사한 놈. 치사한 놈. 지하에 안 숨고 나무에 숨어 있었어.
어, 왜 게임을 껐어?
아, 안 껐어, 안 껐어. 가만히 있어. 자, 어제 전갈.
역시 나다.
독수리. 아, 이제 독수리 찾아. 이거 하나밖에 없나, 안경? 아, 이 사람 뭐야? 분노의 맥스.
뿔?
분노의 질주 맥스 아니야. 사막에서 분노의 질주하는. 아, 그럼 자동차, 아까 그 자동차 돌아다니는 그 분노의 맥스인가?
그런가 보다.
아, 나중에 다시 돌아가자. 일단은 독수리. 알라딘 자, 여기 독수리 세 마리.
어, 있다, 있다, 있다! 안경 있다!
안경!
찾았다.
아, 다시 올라 가서 분노의 질주.
좀 천천히.
아까 이쪽 근처에서 내가 차를 봤거든? 요 차,
어, 있다, 있다. 안 멈추는데?
뿔이 하나로 부족.
포식자인데?
뿔 하나로 부족해.
그거인 거 아니야? 동물? 아니네. 사람이네.
뿔 하나로 부족해. 여러분들 뿔 하나로 부족해.
그 뭐 축제 같은 데서 먹고 있는 거 아니야?
뿔이 하나로 부족해. 무슨 뜻일까? 아까 그 뼈 있는 데 있었거든?
뭐?
요쪽 캠핑장에. 이게 뼈가, 여기 있다! 찾았다. 그렇지, 그렇지.
오.
다 찾았다. 아, 아니야, 이거
아니야. 오아시스 찾아야 돼.
오아시스. 아, 오아시스. 씨. 그러니까 여기 아니면 반대편에 오아시스거든요? 오아시스가 두 개야. 그러니까 두 개가 이어져 있던지.
이 카누를 밀어봐. 저 통을 밀어봐.
그러니까 이게,
돌이 막고 있다고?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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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별거 아니었다. 돌이 막고 있다고?
돌을 움직이려면 뭔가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
여기 아닌 것 같아.
오아시스가 근데 두 개밖에 없어.
아까 저긴 거 아니야?
여기도 있네?
이거 최대의 오아시스는 아니야. 사막 최대의 오아시스라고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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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비켜!
오!
찾았다.
찾았다.
아, 깔끔했다.
좋았다.
깔끔했다.
이거 바나나요? 뼈다구네?
Good. 아, 눈 아파. 야, 여기까지 합시다. 야, 더 이상 하면 우리 어디까지? 야, 이제 요 도시랑 공장 남았다.
하면 끝이야?
우리 내륙하고 숲속 깔끔하게 처리했으니까 좋았다, 여러분들.
내일? 모레? 시간 날 때?
우리 좀 잘 빨리 찾은 것 같아, 우리.
맞아.
이거 도시랑 공장은 남겨놓고 내일이나, 내일 찾읍시다, 내일. 어쨌든 재밌었습니다. 히든 폭스였어요. Good good!
굿굿.